아, 완벽했다.
와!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이래.
제목이 뭐야?
노래 제목이요?
제목, 제목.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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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Airplane Mode.
아이, 아깝다.
정답, 정답, 정답!
아, 내 맞아요? 아니, 뭐 비행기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좋아. 미안하다.
지연 두근두근. 영, 영, 영. 두근두근. 영 유리구두.
땡땡.
아, 영 투하트.
아, 정답!
아, 어? 그거 맞아요?
어, 맞아, 거기야.
왜, 왜, 왜?
그래, 그래, 거기 레드불 레드불.
아니, 가사 몰라. 가사 모르네. 볼. 아, 두 볼. 볼. 아, 오. 아, 아. 아. 아, 나는
안무야, 이번엔 안무를 이모티콘으로, 안무를 이모티콘으로 표현했어.
아, 안무요?
띄워주세요.
아, 낙엽 아니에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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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 영.
라브람팜팜 어. 이렇게 애타는 러브 라브람팜팜 라브람팜팜.
맞아요?
것 같아.
정답, 정답, 정답!
다 했다. 알지?
와우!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와우.
이로써 오 대 일 대 칠로 <laughs> 영이 이겼어, 일 라운드!
쉽다 쉬워. 아, 너무 가볍게 이겼다. 와.
아, 서로를 가장 잘 알지? 알고 있니?
아, 저 아닌가.
다 아는 것 같아.
왜지?
너?
네.
왜?
제가 또 이제
어, 그래. 첫 번째는 우리 스가 일 점 가져가는데 얘들아, 걱정 마. 아직 승점 많이 남아있어. 두 번째 문제 공개해 주세요.
네.
서연아, 서연아 그렇게 서, 서운함을 토로하더니 어?
아니었어? 네.
너의 귀걸이 하나. 아, 마지막이래. 와,
귀걸이하고 하니까 되게
역시 수석 입학답다.
어렵다. 이게 수석이다.
세뇨리따. 그런 거 하나 더 또 조만간 부탁할게.
페트병.
땡.
석.
석.
텀블러. 나도 모르겠어.
땡.
스, 영.
스.
쿠션 팩트?
땡.
아니야. 영.
영.
손톱.
어, 저런 당연한 소리를.
어, 어?
땡.
정답 아닌가요?
손톱으로 뭘 두드리냐고.
아, 아 정확히 얘기 안 해주세요.
<laughs> 지안이 말 뻔뻔해졌네.
자, 다시 들어봅시다.
석.
서.
샐러드 볼.
간질간질해서 못듣겠어.
땡.
석.
석.
나노 블럭.
아, 큰일 났다.
땡.
나도 모르겠다.
석. 석.
숟가락.
땡.
안에 플로버 있어요? 뭐, 뭐일 것 같아?
어, 전혀 예상을 못하네.
그러니까 이건 이, 이, 이 모션을 하는 건 나도 알아. 다들 이러고 있는데 <laughs> 나도 그건 아는데 뭘까?
그럼 이걸 누가 몰라. 플로버분들 아시겠어요?
이게 뭘까? 그럼
어, 이거 진짜 아무도 모르네. 이게 웬일이래?
바디로션!
바디로션?
영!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바디로션!
힌트, 힌트, 힌트 주세요.
힌트! 어, 석. 전자 쪽에 네.
영, 스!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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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땡. 석.
계산기.
땡.
어? 영.
전자기기?
피씨 쪽과 관련이 있습니다.
영, 영.
석, 석, 석. 영 먼저 했어요.
언니 해. 피씨? 에어팟.
땡.
아니야.
석, 석.
아이패드.
땡.
영.
영.
핸드폰.
땡.
영.
키보드?
어, 스.
키보드.
땡. 스.
마우스.
마우스.
아, 아.
정답입니다. 마우스요?
아.
<laughs>
마우스를 왜 두드려?
제가 마우스를 안
정답은 마우스였어요.
어. 너무 많이 아. 너무 어렵다.
예.
마우스 소리 되게 좋다.
우와, 난 기억이 안 나.
이쁘다.
지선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이걸 몰라요? 저런 서, 세상에.
세상에.
저 마우스를 두드릴 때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두드리세요?
궁금하긴 하다.
아무 생각 안 하는 거.
나도.
어떤 속도로 하지?
어.
어.
어, 되게 프로답다.
오, 와, 근데 지금 어, 공기를 두드리는데 소리가 들려요.
프로. 섹시해. 어?
<laughs> 아,
어, 우리 진짜.
아, 좋네요. 이것은 우리 스 맞췄고요. 어, 영 어떡하지?
아, 그럼 마지막 십 점 내기.
<laughs> 네, 에이에스엠알 저 진짜로 근데 잘 안 올 때 지선 씨 거 들은 적 있어요.
교수님. 오.
네, 너무 잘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laughs> 그러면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아. 또 했어?
말해봐.
뭐 있지? 뭐?
얘들아, 생각하고 서, 불러야지.
스!
스.
규리의 그대라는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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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
어, 해봐.
교수님.
자, 플로어 아세요? 석.
지원이의.
땡.
교수님, 혹시
<laughs>
이별이가 많긴 하네.
이 일본어 한 번만 읽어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 새롬이가
아니. 아, 와. Oh my god.
너 하나로 충분해.
아.
아, 얘들아. 어, 갑작스러워. 너의 퓨리.
Gravity with you. Your scent makes me feel like I live in Paris. Can I love you?
Wow. Oh my god.